안 돼, 안 돼. 어떡해, 어떡해. 아이스크림이 촬영 내내 줄줄 흘러가지고 이번 촬영 진짜 애먹었어요. 저희가 찍을 때 소리 때문에 에어컨도 다 꺼놓고 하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막 안은 덥지 또 재료는 잔뜩 넣어가지고 그래도 줄줄 흘러내리는 게 또 파르페 묘미라고 생각하면서, 파르페는 80년대 90년대 레스토랑에서 가장 비싸고 고급진 디저트로 굉장히 사랑받던 메뉴거든요. 그런데 최근 들어서 레트로 붐을 타고 다시 이제 파르페가 슬슬 보이기 시작하더라고요. 되게 반가웠어요. 파르페는 퍼펙트와 같은 뜻으로요, 불어로 완벽하다라는 뜻이에요. 원래 프랑스식 파르페는요, 달걀과 설탕에 생크림까지 넣어서 거품을 내서 굳힌 일종의 아이스크림이었다는데, 지금 우리가 먹는 이 층층이 쌓아 올려서 여러 재료들로 화려하게 장식하는 스타일은 어떻게 보면 미국식 썬디에 더 가까운 것 같아요. 오늘은 슬리퍼 찍찍 끌고 집 앞 편의점에 가서 사온 재료들만으로도 충분히 고급지고 멋진 비주얼의 디저트를 만들 수 있다는 거 보여드리려고요. 오늘의 여자 주인공은 아이스크림이고요. 남주는 오레오, 조연은 아무거나 애정하는 과자, 우유는 있어도 좋고 없어도 좋은 엑스트라. 먼저 토핑용 가루를 만들기 위해서 오레오 쿠키를 크림만 제거하고 좀 부숴주세요. 이때 유산지를 깔고 부수면은 지저분하지 않게 편하게 할 수 있어요. 워낙 쉽게 부서지는 애니까 아무거나 편한 방법으로 하고요. 너무 곱게 막 갈아대는 것보다는 좀 덩어리가 살짝 있게 하는 게 더 예뻐요. 다음으로 쉐이크를 만들 건데요. 믹서기에 아이스크림, 오레오 쿠키 이런 걸 다 넣고 갈아주면 끝이에요. 근데 잘 안 갈릴 때 우유를 조금 조금씩 넣어주시면서 갈면 돼요. 근데 너무 우유가 많으면 묽어지니까요. 적당히 조금만 넣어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먼저 부숴둔 과자를 컵 밑바닥에 깔고요. 그 위에 아이스크림, 과자, 쉐이크 이런 것들을 켜켜로 올리는데요. 이때 기왕이면 층이 보일 수 있도록 신경 써서 레이어링하면 훨씬 예쁘겠죠? 이건 무슨 정해진 순서가 있는 건 아니기 때문에 크게 고민 안 하셔도 돼요. 저는요, 나름 비주얼을 생각해서 쌓았는데 쉐이크를 넣는 순간 후, 다 섞여버렸어요. 그래도 꼭대기에 데코만 화려하게 신경 써도 멋지거든요. 저는 아이스크림과 오레오, 막대과자 같은 것들을 꽂아서 아주 먹음직스럽게 장식해봤어요. 자, 이제 맛있게 살찌림만 남았네요.
자, 오늘 이 퍼펙트한 파르페 어떠셨나요? 파르페는 집에 있는 뭐 과일, 견과류, 초콜릿, 과자 뭘 쓰셔도 다 가능한 재료니까 한번 시도해 보셔도 좋을 것 같은데, 지금 생각해 보니까 새우깡도 괜찮을 것 같아요. 단짠단짠. 요즘 밖에 나가기도 힘든데 이 여름 우리 한번 파르페로 냉장고 파먹기 해보는 건 어떨까요? 다만 살찌는 건 좀 각오하셔야 될 것 같아요. 좋아요와 구독도 콕콕콕 잊지 마시고요. 다음 메뉴도 기대해 주세요.